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에 복음을 힘있게 전하셨던 전도자들이 실족하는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복음을 들을 심령을 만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에 깊이 공감합니다. 복음 사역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진리 앞에 아멘이라고 화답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 즉 복음을 전하고 나서 자기 자신을 믿는 마음이 생기거나 우쭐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자신을 높일 때 사탄 마귀에게 올무에 걸리게 되는 법칙이라 정말 영적인 지혜가 담긴 핵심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가장 잘 알지만 동시에 우리의 강점이나 성공을 통해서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으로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귀한 열매를 맺었을 때 우리는 종종 다음과 같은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까요? 자아의 부상, 다른 표현으로 교만이라고 합니다. 모든 공로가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했기 때문에 혹은 내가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까요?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을 바라보던 시선이 옮겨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자신에게 집중함으로써 우리의 시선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사역의 원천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흐려지는 것이지요. 세 번째 살펴볼까요? 영적 자만과 회의가 찾아오게 됩니다. 영적 성공에 도취되어 경계를 늦추거나 자기관리에 소홀해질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고 고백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영적 자만과 회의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 전파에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이나 영적인 게으름으로 인해 사역자로서 실격당할까봐 두려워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복음 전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일입니다. 또 그 열매 또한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열매가 우리의 자신을 높이는 도구가 될 때 사탄은 그 틈을 파고들어 우리를 올무에 걸리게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의 뜨거운 충만함과 기쁨이 그 이후의 겸손과 자기 성찰로 이어지지 않으면 사탄의 공격에 취약해지는 것이 영적인 원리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표현 있지요? 유유. 그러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든 삶을 살아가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만 올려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마음을 붙들고 끊임없이 자신을 살피며 겸손히 주님을 의지할 때 사탄의 올무로부터 벗어나 온전한 복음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